조국 이천이십 민주주의 지수 Democracy Index 이천이십에 따르면 한국은 ‘완전한 민주국가’(full democracy)입니다. 조국. 전우용 “문정권, 칼과 총만 안 들었을 뿐 연성 독재 시도” 윤석열의 신동아 인터뷰. 검찰개혁하라고 총장시켰더니 검찰개혁을 막기 위해 대통령의 인사권을 무력화하고 터무니없는 혐의로 청와대를 압수수색하며 총장을 그만둔 뒤 바로 야당 후보로 대선에 출마하는 게 칼과 총만 안 든 연성 쿠데타 시도입니다. 전우용 역사학자. 찢어진 입이라고 자신이 살아있음이 독재가 아니라는 반증임을 지만 모른다. 무식 후안무치 윤석열. 박성민.